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칠 년 시월 교육청 나형 삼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에이원은 삼이라고 주어져 있고 에이엔의 관계는 이렇다라고 나와 있어요. 그랬을 때 이걸 가지고서 에이식스를 구하는 건데, 자, 주어진 식을 딱 보아하니 어, 에이엔인데 여기는 뜬금없이 갑자기 뭔가 시그마 뽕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. 자, 그래서 선생님 한번 에이원이 삼이라는 거는 알겠고, 그럼 내가 여기서 에이투를 만약에 찾는다라고 한다면 여기 n에다가 이를 집어넣을 건데 삼은 원래 있고, 그러면 요 놈은 일 항부터 어 여기다 이를 넣으면 일이 되는 거니까 바로 에이원이 되면서, 그럼 너는 그냥 삼 플러스 삼 해서 육이구나 라고 쓰여지게 될 거고, 또 봐봐. 그러면 에이쓰리라는 것은 에이쓰리라는 것은 삼 플러스 그 다음 여기에는 에이원 더하기 에이투가 오게 될 거란 말이야. 왜? 삼이 여기에 들어가면 얘는 이가 되니까 일 항부터 이 항까지 합. 근데 일 항하고 이 항을 더한 거는 구, 삼, 구 더했다. 그러면 삼에다가 구가 더해지는 거니까 십이가 되겠네. 뭔가 곱하기 이의 느낌이 풍기는데 사실은 아직 의심스러워. 에이포는 무엇입니까? 삼 플러스 그 다음에 이제 추가되죠. 에이원, 에이투, 에이쓰리, 삼, 육, 십이 요 놈들이 더해지고, 그러면 여기는 얼마? 구, 여기는 이십일, 그러면 삼 더해지는 거니까 이십사, 랄랄라. 그러면 결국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적당히 추론이 가능하겠죠. 그냥 쉽게 간 거야. 원래 뭐 점화식을 이용해서 보여주는 재미있는 방법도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우리가 사실 지금 교육과정에서 써먹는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선생님은 그냥 점화식의 학습 주제에 맞춰서 그냥 설명을 한 겁니다. 그러면 그냥 에이엔은 첫째 항은 삼, 공비는 이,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. 그러므로 에이식스는 삼, 여기 얼마? 이의 오 제곱이죠. 그러면 삼십이의 오 제곱이니까 삼십이가 될 것이고 얼마? 구십육. 그냥 이렇게 쉽게 마무리가 되는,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.